예, 방송이 그 방송국 사정으로 인해서 예고 없는 정전이 있었나 봐요. 방송이 잠깐 끊겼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어디까지 하다가 끊겼는지 지금 잘 어, 바로 직전까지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했던 부분이 어디까지 끊겼는지 모르기 때문에 두 가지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아, 학교 폭력까지. 예, 알겠습니다. 자, 그 학생으로 지켜야 할 것을 지켜달라고 했는데요. 폭력이라든가 따돌림, 음주, 흡연, 도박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이고요. 어, 학교 폭력 가해자로 되면은 여러분들이 어, 나중에 성인이 되어서 어, 그동안 쌓아올렸던 여러 가지 공든탑을 한꺼번에 무너지게 되는 경우가 되겠고, 반대로 그 피해자가 된 학생은 평생을 그 트라우마에서 어, 고통을 받으면서 살아갑니다. 절대로 이런 일을 하면 안 되겠고요. 그리고 또 어, 이 학교 폭력 가해자로 처벌을 받을 경우에는 여러분들의 학교 생활기록부에 기록이 됩니다. 그것을 기록을 하지 않을 경우에는 담당 선생님이 처벌을 받아요. 그래서 반드시 기록이 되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은 만약에 학교 폭력 가해자로 처벌받은 기록이 생활기록부에 남게 되면 대학 입시는 물 건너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절대로 그런 일이 없도록 서로 지켜주고 존중하는 그런 어, 아름다운 우리 중산고등학교의 문화가 어, 형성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여러분들께 간곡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어, 아.
신입생 여러분들 어, 오 분간 쉬었다가 오 분간 쉬었다가 그 다음 교육과정부, 그 다음에 진로진학부, 그 다음 방과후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분 뒤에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학생 거만 남았었나요?